예, 안녕하세요. 보라입니다. 오늘은 가을에 첫 아이템으로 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. 어, 맨투맨 티입니다. 라글랑 소재로 되어 있고 소매 쪽은 레이스, 뒤쪽은 쉬폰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건데요. 어, 하나는 빨간색 치마로 같이 한번 조화를 시켜봤습니다. 가방은 큰 빅백을 맴으로써 뭐 캐주얼하게 표현을 해봤고요. 어, 두 번째는 청치마로 뭐 한번 입어봤습니다. 분홍색과 청색은 뭐 찰떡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말할 이유가 없죠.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, 어, 소재와 착장입니다. 뒤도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시고요. 뒤를 빼서 제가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난닝구의 핀턱 치마인데요. 바스락 소재의 치마로서 아직까지는 입어도 될 듯한 그런 소재입니다. 아래 위 흰색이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 아주 깔끔한 코디가 되겠습니다. 아래는 쪼리를 신어서 아직까지는, 어, 덥기 때문에 낮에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. 다음은 찐분홍, 어, 타이트한 치마를 매치해 보았는데요. 이 치마는 사계절용인, 어, 사계절용으로서 아무 때나 입어도 톡톡하기 때문에 덥고 춥고를 어느 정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치마입니다. 그리고 색깔이 톤앤톤으로 또 예쁘고요. 이렇게 색깔을 나타내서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치마입니다. 여러분, 이번에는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찍어 봤거든요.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